모든 것을 잃고 바다에 몸을 던진 민서. 하지만 기적처럼 살아남아 죽음의 경계에서 스스로를 돌아본다. 내가 왜 살아남았지? 떠오르는 것은 오직 아들 하준의 얼굴뿐. 그 순간 민서는 차갑고 서늘한 결심을 굳힌다. 살아남은 이유는 단 하나, 반드시 복수해야 한다. 민서는 세상과 단절된 채 작은 해안 마을로 숨어든다. 그곳에서 노부부를 만나 새로운 삶을 시작한다. 노부부는 따뜻하게 그녀를 보살피며 말한다. 과거는 묻어두고 새로운 이름으로 살아라. 민서는 과거의 민서를 버리고 완전히 다른 이름과 모습으로 다시 태어난다. 고통 속에서 차갑게 벼려진 그녀의 눈빛은 더 이상 순진한 아내의 것이 아니다. 세상은 민서가 죽었다고 믿지만 이제 새로운 이름의 그녀는 복수의 화신으로 살아나기 시작한다. 서리는 먼저 태준의 회사 정보를 수집하고 소영의 과거 약점을 찾아내기 시작한다. 태준의 회사 부패 자료와 비밀 계좌를 몰래 조사하며 소영의 과거 사생활과 친자 거짓말 증거를 조합한다. 서리는 노부부에게 배운 돈 관리와 인간관계 전략을 활용해 겉으로는 세상과 단절된 듯 보이지만 은밀하게 계획을 진행한다. 복수를 위해 서리는 단순히 물리적 행동만 준비하지 않는다. 그녀는 심리전에도 치밀하게 대비한다. 태준이 자신을 쉽게 의심하도록 일부러 낯선 투자자로 정보를 흘린다. 소영에게는 친절하고 무해한 척 접근해 경계심을 낮춘다. 서리는 속으로 말한다. 복수는 단순한 응징이 아니야. 너희가 무너지는 모습을 지켜보는 순간 내가 살아남은 이유가 완전히 증명되는 거야. 서리는 도시로 돌아오기 전 노부부의 도움으로 사회적 신분과 자금을 확보한다. 과거의 모든 기록과 흔적을 지운 뒤 투자자이자 재력가로 변신한다. 태준과 소영이 그녀를 몰라보도록 철저히 계획한다. 서린의 눈빛은 차갑고 결연하다. 그녀에게 과거의 민서라는 이름은 이미 사라지고 복수의 화신만 남았다. 이제 시작이야. 그들이 내게 준 고통 반드시 갚을 거야.